에피소드라고 하니까 실수담이 떠오르는데요. 제가 어느 공연 때 제가 산드라와 채용 면접하는 그 장면에서 이제 굉장히 마지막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절박하게 어, 부탁해서 마지막 기회를 얻는데, 그날 유난히 좀 절박하고 다급하게 전화기로 가는 바람에 전화기가 뒤집어져서 전화기를 거꾸로 들었던 <laughs> 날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그걸 바로 이제 잡는 과정에서 상대방 배우가 좀 약간 웃음이 났고, 저도 이제 그 웃음을 참으려고 속으로 온갖 저만의 방법을 동원해서 막 웃음을 참았던 기억이 있었습니다. <laughs> 아마 보신 분들의 예상과는 달리 얼마 안 됩니다. 음, 말이 좀 빠르다? <laughs> 말을 빨리 할 수 있다? 그 다음에 좀 가끔씩 좀 생각나는 대로 말할 때가 있다? <laughs> 그 정도? 몇 퍼센트 안 되네요. <laughs> 친절하고 어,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고 최선을 다하는 선한 인물. 그래서 저에게 클로디아란 제가 공연을 하는 이 기간 동안에 나보다 좀 더 친절하고 선할 수 있었던 기회를 줬던 인물? 또 다른 만남.